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국어를 배울 때도 한글로 발음을 적어서 하면 중국어를 배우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저희는 한글 중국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말씀을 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국어에는 성조라는 게 있는데 한글로는 그걸 표기할 수 없기 때문에 절대 한글로 적어서 중국어를 배우면 안 된다라고 이제 강력하게 저희를 이제 말리고, 심지어는 예, 한글 중국어를 말씀드리는 저에게 뭐 사기꾼이다, 사입이다, 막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예, 전혀 그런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예, 한글로 중국어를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은 제가 먼저가 아니라요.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께서 먼저 생각하신 아이디어입니다. 원래 한글이 창제된 이유도 하나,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중국어를 한글로 적어서 배우도록 하려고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그, 뭐 구전으로 해가지고 막 그럴 거다 이런 게 아니고요. 이게 증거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어, 이거는 이제 일본어 교재인데요. 옛날에 이제 세종대왕이 지시를 하셔가지고 집현전에서 어, 일본어 교재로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어 옆에 한글로 이렇게 발음을 적었어요. 중국어 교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는 대세가 이제 중국어였으니까요. 어, 중국어 한자 옆에 한글로 발음을 달아서 예, 배우도록 했습니다. 그게 그 당시에 있었어요. 지금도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를 뭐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요. <laughs> 예, 중국어를 한글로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 분은 원래 원조는 누구시냐면 세종대왕이시라는 거, 예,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너무 핍박하지 마세요. 예, 세종대왕은 분명히 한글의 가능성, 한글로 뭘 할 수 있는지를 제일 잘 아시는 분은 세종대왕이십니다. 예, 그런 걸 다 목, 목표로, 목적을 가지고 그렇게 한글을 만드신 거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은 너무 지금 한글을 이렇게 낮게 보시는 거예요. 우리는 국어 시간에 배웁니다. 한글은 세상의 모든 소리를 표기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놓고는 현실에서는 뭐, 자, 영어 소리를 표기해서 이렇게 배우십시오 그러면 영어 소리 안 돼. 이제 중국어 소리도 표기해서 보십시오 그러면 중국어도 안 돼. 일본어도 안 돼. 뭐 독어도 안 돼. 다 전부 다 안 돼. 이제 그러면 세상의 소리를 다 표현한다고 하는데 그럼 무슨 소리를 표현할 수 있을까요? 새 소리? 예, 닭 소리, 뭐 개울음 소리 이런 것만 표기할 수 있나요? 그게 아니죠. 진짜로 뭐냐면 세상의 모든 소리를 표기할 수 있습니다. 단, 단 정확하게 아니라 예, 힌트를 주는 거죠. 힌트를. 그걸 보면 생각이 빨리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거지 그 소리 자체를 그냥 정확하게 표기하는 이런 건 아니에요. 소, 문자라고 하는 거는 예, 그 문자를 보고 빨리 내가 소리를 기억해내도록 도와주는 게 문자인 거지 문자 자체가 소리를 담고 있는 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 중국어를 보면요. 중국어는 소리인 거고 중국어 소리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소리를 표기하기 위해서 중국어는 한자가 있는 거죠. 그 문자로서는 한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소리가 있고 어, 문자가 있는데 중국어란 소리를 표기해서 중국어는 저 중국은 한, 문, 한자를 씁니다. 문자로서. 그랬을 때 그 한자가 중국어 소리를 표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한자를 딱 보면 중국어 소리가 막 생각이 납니까? 예, 거기에 막 성조가 그려져 있어요? 그런 거 아니죠. 그러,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생각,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아니 중국 사람들을 향해서 야, 이 한자는 중국어 소리를 표현할 수 없잖아 막 이런 말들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말씀 안 하시죠. 예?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또 한자는 중국어 소리도 표기하면서 우리 한국어도 표기를 하는 거잖아요. 우리 분명히 중국어 소리하고 한국어 소리는 다르잖아요. 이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금방 못 알아듣잖아요. 소리가 다르니까. 근데 문자는 똑같잖아요. 예, 똑같은 한자를 가지고 한, 한, 중국이라는 나라는 중국어 소리를 표기하는 거고, 우리 그 대한민국은 한자를 가지고 한국어라는 소리를 표기하잖아요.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한자에 대해서는 이렇게 다양하게 쓰면서 또 심한 경우는 뭐예요? 일본어도 한자로 표기하잖아요. 그죠? 똑같은 글자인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으면서 한글로 그러니까 이렇게 한자 대신에 한글을 딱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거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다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부정적입니다. 그게 아니고요. 예. 한자가 중국어의 한, 그 중국어 소리를 표기하고 우리 한국어도 표기하고 그 다음에 일본어도 표기한 것처럼 한글도, 한글도 중국어를 표기할 수 있고요. 어, 대한민국의 한국어 표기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일본어도 표기할 수 있고 영어도 표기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문자는요. 문자는. 예. 이런 그 생각을 좀 하면 열, 열어서 한번 보십시오. 응? 근데 중국이 이제 현대로 이제 넘어오면서 그러니까 그 한자로 중국어를 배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한자 읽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중국어는 다 할 수 있는 거죠. 중국어는 다 할 수 있지만 그, 그거를 글자로 이렇게 표기해 놨을 때 그 소리를 빨리 생각을 못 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소리가 있습니다. 소리가. 소리가 있고 여기 중국어 소리가 있고 이 소리를 문자로 이렇게 표기를 했을 때, 문자로 표기했을 때 이 문자를 보고 거꾸로 이렇게 소리가 빨리 생각이 나야 되는데 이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문자는, 문자의 역할은 이걸 보고 이 소리를 빨리 생각해내라는 겁니다. 쉽게 해서 문자는 결국은 그림이에요. 그림. 이렇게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보면 빨리 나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처럼 문자를 보면 빨리 소리가 생각이 나야 되는 거예요. 문자 자체가 소리를 담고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문자는 그림입니다. 그림. 그림하고 똑같아요. 그림. 문자는. 그래서 예, 한글이 한글이 중국어의 뭐 성조 뭐 이런 것들을 병음, 성조 이런 것들을 표시할 수 없기 때문에 안 된다. 예, 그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야, 그 생각해보세요. 한자는 다 그 복잡한 게 오히려 그 복잡한 거는 뭐 다 중국어 소리도 하고 한국어도 하고 일본어도 하고 뭐 다 하는데 옛날에는 뭐 베트남어도 다 했다는데요. 예, 다 했는데 예, 한글은 안 된다. 예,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예, 그런 편견입니다. 이제까지 많은 사람들의 편견이에요. 그 편견을 버리고 버리고 예, 영어도 한글로 해서 표기해서 배울 수 있고요. 중국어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 배우는 거예요. 한글로 쉽게 얘기해서 뭐 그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뭐 뭐랄까요. 아, 생각이 안 나는데 갑자기 생각나니까 아무튼 그 중국어가 있습니다. 중국어가 있는데 그 중국어를 한자로 이렇게 저, 저 한글로 표기했을 때 그 한글을 보고 빨리 예, 그 중국어의 음이 생각이 나면 되는 거예요. 아, 마치 이제 노래 배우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노래 배우는 거. 예, 학교종 이렇게 딱 써놓으면, 한글을 써놓으면 우리가 그게 노래라고 생각을 하면 그 한글로 써있지만 그 한글을 보자마자 우리는 뭐예요? 그 음이 생각이 나는 거죠. 그 음이 생각이 나서 노래를 배우잖아요. 예, 그런 거죠. 그 한글 자체는 소리가 없는 겁니다. 소리 자체는. 그래서 만약에 학교종이 땡땡땡 이렇게 노래 가사를 한글로 적어줬는데 만약에 그 학교종이 땡땡이라는 노래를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한글종이 학교종이 땡땡이 이거 가사를 적어줘도 그 음이 생각이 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노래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그 관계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문자의 역할은 내가 알고 있는 음을 빨리 떠올리도록 도와주는 거지, 예, 이 문자 자체가 소리를 담고 있는 것은 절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글은 오히려 이제 한글로 적어주면 그 음을 빨리 떠올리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한자로 하면 그거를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조차 모르기 때문에 음을 떠올리기 쉽지가 않잖아요.
예? 어떤 건지 잘 아시겠나요? 만약에 이 설명을 들어보시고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해주세요. 제가 조금 지금 갑자기 중국어를 생각하니까 잘 생각이 안 나고 좀 이게 당황했는데요. 아무튼 글자는, 글자는 소리를 다 표기하는 게 아니고요. 글자를 보고 빨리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음을 생각하도록 도와주는 게 문자의 역할이다. 노래 배우는 거를 생각하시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한글로 어, 중국어 발음을 적어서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걱정 다 버리시고 지금 이제 앞으로 중국어가 이제 점점 그 중요해질 텐데요. 영어를 이제 잘 못 배우셨다면 적어도 중국어만큼은 시작을 한번 제대로 해보세요. 그게 그렇게 하는데 이 한글 중국어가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모르시는 거 있으면 질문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가 카페가 있으니까, 한글 영어 카페가 있으니까, 예, 많이 방문하셔가지고 다른 분들의 후기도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